선지식. 선지식은 불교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으로 훌륭한 지혜를 지닌 사람, 좋은 지혜의 친구라는 뜻이다. 선지식은 수행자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주고 도의 길에서 방황하지 않도록 돕는 스승, 지도자 또는 도반을 의미한다. 선지식의 의미와 역할은 첫째, 바른 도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수행자가 불법을 올바로 배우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존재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인연을 맺은 사람이다. 둘째, 삶 속에서 만나는 깨달음의 거울이다. 반드시 스님이나 성직자일 필요는 없고 일반인 중에서도 수행에 도움을 주는 모든 이가 될 수 있다. 부모, 친구, 노인, 어린아이, 심지어 적조차도 선지식이 될 수 있다. 셋째, 교만을 꺾고 자비를 배우는 거울이다. 선지식은 자신의 무지를 깨닫게 하고 교만과 집착을 버리도록 일깨워준다. 화엄경에서는 선지식을 깨달음에 이르는데 반드시 의지해야 할 존재로 강조한다. 선지식이 중요한 이유는 수행의 길은 혼자 걷기 어렵기 때문이며 참된 지도를 받기 위함이고 자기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선지식을 만나는 마음가짐은 겸손함, 공경심, 분별력이라고 한다. 불교의 다음과 같은 격언이 있다. 선지식은 등불과 같아서 어둠 속에 길을 잃은 이에게 방향을 비춰주는 존재이다.